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정신과 전문의 김현진입니다. 오늘은 2020년 아동 청소년 비대면 마음건강 프로그램인 속닥속닥 집콕 처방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곧 고3을 앞두고 있는 학생입니다. 저는 친구들도 좋아하고 노는 것도 좋아했는데 요즘 부쩍 모든 것이 재미없고 무기력하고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렇다 보니 부모님과의 다툼도 많아지고 친구와의 사이도 멀어지게 됐어요. 왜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가끔은 내가 이 세상에서 없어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떻게 하면 예전의 저로 되돌아갈 수 있을까요?
정말 이런 일들을 겪다 보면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정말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 뭐 이런 두려움이 들 것 같아요. 특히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싶어도 예를 들어서 뭐 사춘기라서 그렇다든지 그 나이 때는 원래 다 그렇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힘들어하면 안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기분이 저하되고 우울하고 무기력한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에는 우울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친구들과 다투거나 부모님께 혼이 난다면 아마 기분도 굉장히 안 좋고 짜증도 많이 날 수 있어요. 하지만 다음날 수업이나 다른 친구들과 만날 때까지는 그런 기분을 가지고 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음악을 듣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이런 식으로 기분을 전환하는 활동을 통해서 다시 조금씩 원래의 기분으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하지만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활동이나 혹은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더라도 기분이 잘 돌아오지 않아서 생활을 하는데 좀 어려움이 굉장히 많고 힘들다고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녁에도 잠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고 밥맛이 없어서 체중이 많이 빠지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듯 우울한 기분과 우울증은 분명히 다른 도움을 받아야 하는 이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믿을 만한 친구나 부모님께 이렇게 힘든 마음에 대해서 도와달라고 꼭 이야기를 해주시고 치료를 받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꼭 이야기를 해줬으면 합니다.
요즘 잠이 안 와요. 양을 세도 잠이 안 오고 눈 감고 있어도 안 와요. 한약을 먹고 있긴 한데 어떻게 하면 잠이 올까요?
잠이 안 오면 다음날 생활이 정말 피곤하고 지치게 되죠. 친구 생활도 그렇고 학교 생활도 그렇고 학원도 그렇고 친구들과 놀 때도 그렇고 이런 생활의 많은 부분들이 전날 잠을 자지 않고는 도저히 잘 해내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 수면에 영향을 주는 많은 요인들이 있는데요. 특히 어떤 규칙을 잘 지키면 잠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 규칙들을 수면 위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그 방법들을 제가 한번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우선 낮잠을 자지 않는 것입니다. 낮잠은 일종의 저녁에 밤에 잠을 자는 그 잠을 빌려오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낮잠을 잔 만큼 잠을 들기 좀 어렵게 됩니다. 또 우리의 몸은 시계처럼 일정 시간에 일정한 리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리듬이 한번 무너지면 그것을 다시 고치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휴일이라고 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고 밤늦게 TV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그런 리듬을 깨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잠을 자는 습관이 어떤지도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주변에 올려놓고 너무 자꾸 확인하는 것은 아닌지, 너무 방이 덥진 않은지, 자기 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너무 잠을 못 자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고 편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이런 잠이 안 올까 하는 걱정들이 또 걱정을 낳아서 잠을 못 자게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이유를 모르겠는데 최근에 자꾸 혼자 있고 싶고 우울해요. 요즘에는 관심받고 싶어서 다치고 싶다는 생각도 들 만큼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울고 싶어요.
스스로 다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니 정말 힘들었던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런 마음을 호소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분이 우울하다든지 혹은 걱정이 많다든지 이렇게 어떤 힘든 일들이 잘 해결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좀 기분이 나아질 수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아마 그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선택이 스스로 다치는 이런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행동은 아프기도 하지만 흉이 남을 수도 있고, 사람들이 자해를 하는 사람을 보고서 뭘 깜짝 놀라서 멀리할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런 방법을 선택하기 전에 다른 해결책은 없는지 좀 생각해 보고 고민을 해봤으면 합니다. 혼자서는 이런 힘든 마음을 이겨내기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혼자서 힘들어하기보다는 주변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사람들, 친구들이나 부모님, 학교 상담실 또는 이제 공공기관의 상담센터나 병원 등 전문적인 도움을 포함해서 주변에 꼭 도와달라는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초등학교 5학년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어느 학과를 주로 전공하고 또 어떤 근무지에서 근무하고 일할 수 있나요? 정신건강의학과는 정신적 스트레스 외에도 꿈 등 수면 중 정신에 관해서도 전공하는 학문인가요?
질문을 보니까 아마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를 하고 싶은 친구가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반갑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의사 자격을 갖추는 게 필요합니다. 따라서 의과대학으로 진학해서 의학교육 과정을 받고 의사 국가고시를 치러서 우선 의사 면허를 취득을 해야 되겠죠. 이후에 전문의 과정을 거치고 인턴, 레지던트 이런 병원에서 수련을 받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전문의 자격시험을 정신건강의학과 시험을 통과하면 전문의 자격을 이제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일반적으로 종합병원이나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병원 외에도 사실 다른 곳에서도 의사를 만나는 경우들도 종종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사정상 병원에 방문하기 어려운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가는 경우들도 있고요. 정신건강복지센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기관에 나가서 같이 회의를 하거나 일을 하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병원에서 근무하는 것 말고도 정신건강복지센터라는 지역사회에서 이런 기관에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때로는 법원, 학교, 연구소 뭐 이런 여러 곳에 가서 회의 등 여러 가지 논의를 하러 자주 나가기도 합니다. 정신과가 참여하고 있는 분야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울 같은 어떤 기분에 관련된 부분들, 생각, 수면, 꿈, 학습, 치매 이런 우리가 뇌와 행동에 관련된 거의 모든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분야들은 뇌와 관련된 분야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각광받고 있고요. 앞으로의 전망도 굉장히 밝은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질문해준 친구가 좋은 정신건강의학과 의사가 돼서 아무쪼록 나중에 같은 일을 하는 동료로서 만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학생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친구들과 많이 만나지 못해 아쉬워요. 그래서 그런지 2년 동안 가장 친했던 친구들이 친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등교 수업이 되었는데도 그 친구들이 저를 피해요. 어떡할까요?
코로나19 감염증은 우리 생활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당연히 학교에 가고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듣고 이랬던 생활들이 당연하지 않은 게 돼버렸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가는 것도 꺼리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당황스러운 것이 학교에서는 새학기가 돼도 친구들을 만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을 사귀지 못하거나 한참 동안 얼굴을 보지 못하면서 친구들과 서먹해졌다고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심지어 학교에 가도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거리를 두고 떨어져서 지내야 하기도 하고요. 조사를 해보니까 코로나19 감염증 때문에 학교 폭력, 이런 학교 친구들과 만나는 호소들은, 문제들은 줄어든 반면에 불안이나 우울, 외로움 등 이렇게 혼자 지내는 것들에 대한 힘들다는 호소를 하는 경우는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친구 관계에 대해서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는 것은 모두가 성격이 다른 것과 사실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세 다가갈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카톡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렇게 직접 만나지 않고도 친구들과 인사를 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다양한 SNS나 이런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한번 이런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친했던 친구들과 오랜만에 영상통화를 해보거나 메일을 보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증상이 없을 때 이제 집으로 친구들을 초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들이 이런 친구를, 이 지금 질문을 해준 친구를 피하는 게 아니라 아마 인사를 할 기회를 놓쳐서 어색해 하는 것일 수 있으니까요. 먼저 용기를 내서 다가가 보는 게 정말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좋은 질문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고민들이나 걱정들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세종시 정신건강복지센터나 혹은 학교의 선생님께 주저하지 말고 바로 상담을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감염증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 조심하시고 마음 건강도 꼭 같이 챙기시는 연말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